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예슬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로 인해 전국의 초중고등학교는 온라인 개학을, 유치원은 개학이 무기한 연기됐는데요. 이 때문에 유치원비로 인한 학부모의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지난 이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된 유치원 휴원은 당초 지난달 팔 일 끝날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지 않자 정부는 지난달 이십칠일, 또 이달 오일로 휴원 기간을 연장하다가 결국 무기한 연기를 결정했습니다. 이에 유치원생 부모의 인내심이 한계치에 달했습니다. 바로 비싼 유치원비 때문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긴급 지원도 받지 않은 부모들은 삼월 유치원비를 이미 허공에 날렸습니다. 게다가 유치원이 언제 개원할지도 미지수인 상황에서 코로나 사태가 몇 달 동안 이어진다면 나머지 유치원비까지 부담해야 합니다. 유치원 무기한 연기에 부모들이 돌려받을 수 있는 것은 이 특활비 같은 기타 경비뿐인데요. 그마저도 환불 방식이 유치원마다 달라서 돌려받기가 쉽지 않으며 원비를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은 퇴소를 하는 수밖에 없어서 부모의 고민은 날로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 초기에 정부는 유치원비 환불에 불명확한 태도를 보여와서 부모들의 불만을 키웠습니다. 그러나 정부에 대한 비판이 폭증하고 유치원에서도 환불과 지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거세게 나오면서 정부도 환불을 해주는 쪽으로 입장을 바꿨습니다. 늦어도 다음 주에는 유치원비 관련 환불 지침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방안으로는 학부모들이 유치원비 일부는 환불받을 수 있도록 하고 정부에서 유치원 부담 일부를 줄여주는 내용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기화되는 코로나 사태 속에서 정부와 기업들의 더 과감한 육아 지원 대책이 촉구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